엉덩이 뒤로 빼고. 이렇게 준비. 오, 됐다. 시작! 아, 걸었다! <laughs> 차량 인사해야 돼. 인사. 아, 한 번. 자, 간다. 어, 어, 어 벌써 힘싸움한다. 엉덩이 뒤로 빼. 어깨, 어깨 밀어야 돼. 시작. 그렇지. 어, 민다. 오케이. 그렇지. 다리 걸어. 어깨 넣어야 돼. 아, 아, 나 넘어뜨릴 때 일어세웠다. 야, 눕혀야지. 눕혀, 다리 걸어. 밀어. 그만. 엉덩이 뒤로 빼고 준비. 뒤로 빼. 시. 옳지. 시작. 오, 오, 민다. 어, 다리 걸어. 거기서. 밀어. 밀어치기. 상체 너무 높아. 걸어. 그만. 엉덩이 뒤로 빼. 낮춰야 돼. 옳지. 어, 그렇지. 나, 낮게. 시작. 오, 방어했다. 그렇지. 어, 발 걸었다. 옳지. 돌고. 좋아, 좋아. 밀어. 어, 발, 어, 발 피했다. 손 들어. 아, 인사. 준비. 쓰면 안 돼. 손 숙여. 시작.
아, 아 생각보다 잘하네.
손도 당겨야 돼. 어깨도 쓰면 발도 같이 써야 돼. 어, 맞아. 그만. 까비. 차려. 인사. 어우, 좀, 좀 추겠다. 시작! 어, 힘 있어. <laughs> 돌아야 돼. 아! 그만. 인사. 준비. 옳지. 숙여, 숙여, 숙여. 시작! 아이고! <laughs> 할 줄 모르는구나.